도전 문제 일 번. 확률 변수 x가 삼십의 이의 제곱인 정규분포를 따를 때 x가 이십육보다 크고 a보다 작을 확률이 영 점 일삼오구다. 이거를 만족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해봐라. 상수 a의 값은 얼마가 되겠느냐? 그럼 우리 x의 정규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를 이렇게 그려보시면은 여기 평균이 삼십이니까 여기가 이제 삼십에 해당하는 값이 되겠고, 이십육부터 a까지가 영 점 일삼오구다. 그래서 이십육이 여기 있고, 예, 이십육이 여기 있어서 여기서부터 a까지에 해당하는 확률이 영 점 일삼오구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a가 얼마가 되겠냐? 우리가 먼저 보셔야 되는데, 여기 이십육, 이십육은 어떤 애냐면 삼십이 평균이고 표준 편차가 이니까 이십육은 삼십에서 우리 표준 편차의 두 배를 빼준 겁니다. 그러면 이십육하고 확률이 똑같은 게 삼십에다가 표준 편차를 두 번 더해준 요 삼십사, 여기까지가 이십육이랑 삼십사가 삼십에 대해서 좌우 대칭이니까 얘네들이 이제 확률이 똑같은 거고, 삼십에서 우리 이 시그마, 예, 표준 편차를 두 개 더해주면은 거기까지 확률이 얼마냐? 영 점 사칠칠일이다. 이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십육부터 삼십까지 요 넓이가 영 점 사칠칠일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십육부터 A까지 넓이가 영 점 일삼오구가 돼야 됩니다. 그럼 A가 이제 요쯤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쯤에 있어서 요 넓이가 영 점 일삼오구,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 해당하는 넓이가 영 점 일삼오구가 되려면은 요 넓이, 예, 여기 A부터 삼십까지의 넓이는 얼마가 돼야 되냐? 영 점 사칠칠에서 영 점 일삼오구를 빼니까 영 점 삼사일삼이 돼야 됩니다. 영 점 삼사일삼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영 점 삼사일삼에 해당하는 넓이가 m에다가 시그마를 더했을 때가 m 영 점 삼사일삼이고, 얘가 얘를 중심으로 삼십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니까 m에서 시그마를 뺀 것도, 예, 거기까지의 넓이도 영 점 삼사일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그마가 이였으니까 여기가 이십팔이 돼야 이십팔부터 삼십까지의 넓이가 영 점 삼사일삼이 되고, 그럼 영 점 사칠칠이에서 영 점 삼사일삼을 빼야 우리가 원하는 요 넓이가, 어, 영 점 일삼오구가 됩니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A 값은 이십팔이 되는구나 찾아주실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에 이십팔이 되겠습니다.